우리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7장 11절에서 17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7장 11절에서 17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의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우리 먼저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예, 한 번 더 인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오늘 찬양부터 너무 은혜가 충만하니까 설교를 짧게 해도 되겠네요. 그렇죠? 예, 어제 결혼식이 있었는데 저보고 5분 설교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5분. 근데 놀라운 사실, 5분을 하는데 왜 이렇게 사람들 얼굴이 밝지? <laughs> 예, 아주 충만해 보이던데요. 예, 감사합니다. 추수감사주일은 한 해 동안 우리 삶에 허락하신 귀한 수확물, 열매를 거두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감사의 제사, 감사의 예배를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농부가 땀 흘려서 가꾼 결실을 보면서 감사하듯이 우리도 올 한 해 우리 삶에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과 그 응답들을 돌아보며 기쁨으로 감사하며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감사 예배를 드릴 때 그냥 눈에 보이는, 겉으로 보이는 그 수확에만, 그 응답에만 오늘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주신 물질적, 육신적 응답, 그것을 넘어 그 응답을 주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진정한 감사가 오늘 회복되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이요, 말하고 있는 이 내용, 누가복음 7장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감사를 회복해야 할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본론인데요. 사람은 여러분, 저와 여러분 누구나 다 마찬가지예요. 한 명도 예외가 없습니다. 누군가에게 선물을 받으면 감사하게 됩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하면서 선물을 받죠. 또 도움이 필요할 때 저와 여러분이 도움을 받게 되면요, 이 역시 그에게 감사를 하게 됩니다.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우리 인간들의 반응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요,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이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현장을 우리가 같이 목도하고 있습니다. 자, 16절 말씀 보니까요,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에서 이렇게 죽은 자를 살리시는 전무후무한 사건이 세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기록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죽은 아들이요, 지금 죽은 아들로 인해서 절망에 빠져 있는 이 과부에게 다시 죽은 아들이 새 생명을 얻어서 돌아왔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러한 사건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때 여기에 감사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정말 내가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우리 감사를 안 할 수가 없을 거예요. 너무 감사하죠. 자, 그런데요, 오늘 이 과부뿐만 아니라 이것을 목도하는 그 주변에 있던 많은 사람들, 무리들이 그들 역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있는 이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거든요. 여기 근데 아주 흥미로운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고백하는 내용을 자세히 봐야 됩니다. 지금 그 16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 예수님에 대하여 뭐라고 지금 이들이 부르고 있죠? 예수님을 큰 선지자라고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상요, 이 내용만 해도 정말 많은 내용을 말해야 되는데 시간상 다 다루지 못하는데요. 여러분, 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지자를 어떻게 생각하고 여겼는지는 아십니까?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선지자 하면 떠오르시는 거 있죠. 선지자는 어떤 직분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그런 거룩한 직분을 담당하고 있었던 것이 선지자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그런 일을 했단 말이에요. 오늘날 교회를 통하여 또 강단을 통하여 말씀 선포하는 것이 이런 선지자적인 기능을 이어가고 있는 것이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선지자를 어떻게 생각했냐? 전부는 아니지만 죄로 가득해서 영적으로 어두웠던, 영적으로 어두웠다. 다른 말로 하면 이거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육신으로 너무 밝아, 세상엔 너무 민감해, 영적으로 어두웠던 개인과 가정과 시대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일을 위하여 세우신 선지자들을 그렇게 보지 않고 자신들의 문제 해결하는 사람으로 여겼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게 언제다? 죄가 가득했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보고 있었던 선지자의 모습이에요. 뭐 그 안에서도 전부는 아니지만 99.9%가 그랬던 것 같아요. 제 얘기가 아니라 성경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 자, 이사야서 30장 9절에서 10절 말씀을 천천히 여러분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대저 이는 패역한 백성이요 거짓말하는 자식들이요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이라. 그들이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아멘. 자, 여기서 이 패역한 백성은 누굽니까? 이거 이스라엘 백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왜 패역해졌냐? 죄로 가득했기 때문이죠. 그러니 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 듣기는 싫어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주의 뜻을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얘기하지 말라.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그러면서 뭐라고 하죠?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자, 여기서 부드러운 말이 뭐냐? 그게 바로 우리의 귀를 즐겁게 하는 말. 내가 원하는 소망을 이루는 말들만 하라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로 가득한 패역한 세대, 패역한 시대가 되었을 때 이렇게 어떻게 선지자를 바라봤다? 자신들의 문제 해결을 위한 존재들로 봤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교회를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
여러분, 당시 예수님 당시에 로마 시대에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와 같이 영적으로 너무나도 어두워져서 어땠냐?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그저 육신적인 문제, 질병과 굶주림과 죽음 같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자로만 보았던 것입니다. 이게 그들이 보았던 선지자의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들은 예수님을 바라볼 때 죄 문제 해결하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성하시는 메시아 그리스도로 바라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단지 하나님의 응답을 가지고 오는 중재자 혹은 수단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단순한 문제 해결의 수단이 아닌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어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하나님 자녀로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본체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우리 예수님이신데. 자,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잘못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는데 더 놀라운 것은 당시 유대인들은 그리스도, 구원자, 곧 메시아를 갈망했던 그 이유도 어디에 있었냐? 선지자들은 어떻게 봤다? 자신들의 육신의 문제, 그렇죠? 육신의 회복, 응답 이런 것들을 바라면서 선지자들을 바라봤다면 메시아, 구원자는 어떤 의미냐? 로마의 압제로부터 벗어날 정치적인 구원자를 바로 메시아라고 이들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너무나 성경에요, 복음서 보면요, 너무나 많은 증거들이 있어요. 아, 왜 예수님한테 와가지고 왜 자리 싸움 왜 했겠습니까, 여러분? 자리 싸움 했다니까요. 여러분, 그 요한의 제자였던 그 베드로의 형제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베드로에게 가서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할 때 내가 만난 그가 그리스도가 아니냐라고 얘기하거든요. 죄 사하여 주시는 그리스도로 바라본 것이 아니라 정치적 메시아로 보고 있었던 거예요. 이들이 말했던, 이들이 바라던 이 정치적 구원자. 여러분, 이제 좀 이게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서 계속 이제 보이실 건데 다윗의 자손 예수여 하고 따랐던 이유도 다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들이 구원의 복음의 비밀을 깊이 깨달아서 다윗의 자손을 외쳤던 것이 아니라 다윗 왕국을 회복하기 원하여서 정치적인 메시아를 원하니까 예수님을 그렇게 바라보고 그렇게 따라갔던 거예요. 그러니 이들은요, 주님이 승천하시는 순간에도 무엇을 그 안에 소망하고 있었다? 주님, 이 나라를 회복하심이 언제니까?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자신들의 육신 문제 해결이 되어지는 것을 보고 감사했고, 또 육신의 삶에 올 것이라 소망하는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따랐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육신 중심의 감사, 보이는 것들의 감사는, 이 육신 중심의 감사는 치명적인 한계가 있어요. 어떤 한계가 있냐? 입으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메시아다, 구원자다 말을 하는데 바로 깨달아 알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왜요? 육신적인 응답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으니까 예수님이 정작 이 땅에 오신 이유, 그 궁극적인 목표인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가 되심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감사는 지극히 조건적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변하냐? 모든 상황에 감사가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그 육신적인 문제가 해결될 때만 감사하고, 그렇지 않으면 감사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이 왜 예수님을 따랐다고요? 예수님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그를 큰 선지자로 바라보고 있는 그런 우리 안에 있는 어떤 그런 육신 문제 해결에 대한 욕망이 있었던 거예요. 욕구가 있었던 거예요. 또 왜 따랐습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다윗 왕의 영광을 회복할 것이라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랐어요. 그런데 보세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다가 예수님의 고난이 시작되고, 그렇죠? 또 자신들이 원하는 정치적인 승리가 이루어지지 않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그가 메시아가 아닌 것 같다, 차라리 우리를 위해서 정치적으로 노력했던 바라바를 풀어달라 라고 외치게 됩니다. 왜 떠났습니까? 더 이상 예수님을 통해서 얻을 감사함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육신이 충족되지 않으면 이렇게 감사도 끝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한 해 동안 허락하신 삶을 잘 돌아보는 지혜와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감사 역시 이러한 수준에 있다면 당장 우리의 삶을 보면서 우리의 경제의 상태, 건강의 상태, 자녀들의 성공 여부, 이런 결과에만 매여 있다면 어느 순간 우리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감사할 것을 찾지 못하여 넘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바른 감사 회복하여 풍성한 감사의 열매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오늘 이 예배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주님께 나아가는데 주님, 감사의 열매가 이렇게 풍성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나아갈 때 여러분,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그런데 목사님, 올해는요, 특별히 올해는요, 감사할 것이 정말 없습니다. 농사가 잘 안 됐어요. 열매가 적네요. 저에게는 풍성한 감사의 열매가 없습니다. 아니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 다시 말씀을 통해서 올 한 해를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말씀 듣고요, 또 세례 이후에 또 성찬 예식도 있는데 성찬에 참여할 때 더 많은 감사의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면 좋겠죠. 아멘이십니까? 네. 자, 이렇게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 되려면 우리가 진정으로 이 믿음의 성숙한 감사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의 감사의 초점을 응답이라는 결과가 아니라 응답 주시는 하나님과의 관계로 옮겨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감사의 초점을 응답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은혜 주시는 하나님께로 우리의 시선을 돌려야 돼요. 가장 좋은 예가 저는 한 주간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밖에 없어요. 부모님과의 관계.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께 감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부모님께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녀들은 <laughs> 저부터 시작해서 지금 딸들에게 물어보고 싶더라고요. 하여튼 요즘 사춘기에 뭐에 하여튼 내가 저랬겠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더하면 더했지. 우리 딸들 보면서도 그런 생각합니다. 이 아이들이 제가 이번 한 주간 우리 새벽 예배할 때도 이렇게 우리가 감사를 회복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 함께 많이들 나오셔서 기도하시고 했는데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아이들하고 매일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를 드리다 보면요, 감사의 제목들이 항상 뭐냐면 다 보이는 거에 초점 맞춰져 있고 다 자기 중심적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오는 게 아직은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더욱더 성숙해 가겠죠. 근데 아이들도 알겠지만 즉각적인 어떤 감사의 표현들은 항상 언제냐면 용돈이나 선물 받을 때. 네. 물론 그것도 감사하죠. 그러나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서의 본질적인 감사의 이유는 그런 보이는 용돈, 선물 이런 것이 아니겠죠.
날 낳아주셨으니까. 여러분, 부모님이 없으면 우리 이 땅에 있을 수도 없잖아요. 부모님을 통하여 생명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예. 벌써 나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시고 모든 것을 제공해 주시는 존재 자체에 감사가 있는 것이잖아요. 여러분, 용돈과 선물이 아니라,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는 이 감사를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 하지만 어떻습니까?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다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게 주어진 것, 보이는 것들에만 감사하고, 보세요. 보이는 것들만 감사하고, 부모님의 책망, 잔소리, 저 잔소리 싫어합니다. 저도. 보니까 우리 애들도 되게 싫어요. 제가 뭐 하자는 벌써 아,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 부모들이 자녀의 요구에 거절하는 것. 왜 거절합니까? 예. 오히려 아이에게 더 해를 끼칠 수 있을 때는 거절도 해야 돼요. 뿐만 아니죠. 정말 이것은 도저히 안 되겠다 할 때는 매를 들어야 됩니다. 사랑의 매. 여러분, 이런 부모의 사랑이 없었다면 우리가 어떻게 여기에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것을요, 부모를 떠나 내가 부모가 되고 자녀를 키우면서 또 깨달아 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관계에서 감사를 찾지 않고 보이는 물질에서 감사를 찾기 때문에 많은 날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셨던 그 은혜와 사랑을 깨닫지도 못하고 감사하지도 못하고 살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나요. 마트에서 어떤 아이가 마치 거북이 마냥 자빠진 거북이 마냥 등을 대고 일어나지 못한 채 손과 발을 아둥바둥 거리면서 소리 지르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뭐라고 하냐? 엄마 이거 나 사줘. 그렇게 하는데 아이는 누워서 일어날 줄 몰라요. 소리를 지릅니다. 예, 진짜 주여 나오더라고요. 누구십니까? 이거 되게 공감되네. 예.
그런데 그 부모가, 그 어머니가 그 아이를 어떻게 못하더라고요. 어떻게 못하고 그냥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요. 그런데 어떤 부모는요, 단호하게 얘기해 주더라고요. 너에게 지금 이게 필요하지 않고 쭉쭉쭉 아주 아이에게 필요한 대로 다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근데 이때에 부모와의 관계가 바로 돼 있는 아이들은요, 여기에 인내하고 수긍하고 그리고 순종합니다. 그런데 제가 봤던 그 아이는 그걸 수긍하지 못하니까 소리 지르고 엄마를 때리고 욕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주여가 나와요, 진짜. 여러분, 그런데 이 모습이 오늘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라면 이거 어떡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도요, 육신의 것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께 그거 달라고 외치면서 아둥바둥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본질적인 감사 이유들을 우리는 발견하지 못한 채 당장 내게 내가 원하는 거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뒤를 돌아보니 추수할 게 없다, 감사할 게 없다 이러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본문에 육신의 생명을 얻은 자들도 감사를 하는데, 그렇죠? 육신의 생명을 다시 얻음에 감사하는데 저와 여러분은 그 정도가 아닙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던 허물과 죄로부터 구원함을 받은 자, 영생 얻은 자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생의 축복을 얻은 자들이잖아요. 영생을 얻은 자들은 그 감사의 뿌리가 본질이 무엇이어야 되냐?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내가 그의 자녀됨, 이 자체에 감사 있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우리 감사의 본질이 돼야 돼요. 우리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을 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되시고 끝이 또 아니죠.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데요. 우리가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 응답하시기 원하셔서 보혜사, 우리와 모든 순간 함께 하시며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시고 온전한 길, 생명의 길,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주님 인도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게 보여야 돼요. 이러한 관계적 감사는 이거 주셨습니다 감사를 넘어서 내게 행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은혜에 감사합니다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을 회복하는 오늘 이 예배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결론입니다. 성숙한 감사의 그래서 완성은 뭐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하박국 3장 17절에서 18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응답이라는 결과가 아닌 오늘 뒤에 말씀처럼 18절 말씀처럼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주신 아버지와의 관계에 집중할 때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를 고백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축복을 누린 바울이 그래서 말한 거예요. 우리에게 권면했죠. 범사에 감사하라. 왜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어요. 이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우리가 생명 얻은 자, 영생 얻은 자들로서 육신의 응답을 넘어선 하나님과의 관계로 인한 참된 감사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아멘 하셨으니까 이제 아직도 시간이 남았어요. 그렇죠? 성찬하기엔 아직 시간이 남았어요. 이제 다시 한 해를 돌아봅시다. 다시 한순간도 한순간도 말이에요. 주님이 안 계신 적이 없고 좋을 때에 우리와 함께 기뻐하셨고 우리가 슬플 때는 우리 곁에서 가장 가까운 곁에서 우리를 위로하셨으며 넘어질 때 일으켜 주셨고 죄의 길을 갈 때는 우리를 책망하시고 연단하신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그 모든 순간이 뭐다? 그게 감사로 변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감사의 제목들이 오늘 나오실 때는 나 오늘 감사 제목 뭐지? 하나 있나? 두 개 있나? 100가지, 1000가지, 10,000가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는 감사의 풍성한 열매가 된 줄 믿습니다. 이 많은 감사 열매를 가지고 주님께 기쁨으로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될 때 하나님 기뻐하셔서, 하나님 너무 기쁘신 거예요. 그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감사하니까 너무 기쁘셔서 더 많은 은혜와 삶의 응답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의 성숙함으로 참된 감사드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요.